자, 우리 대주님은 신장에서 옹호를 하신다.
예?
신장에서 옹호를 하신다. 그래. 우리 무속 쪽에서 이제 우리 모시는 신령님이 계시잖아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신장에서 옹호하신다 해서 제가 신장기를 한번 뽑혀드려 볼게요.
아, 뽑는 거예요?
뽑아보세요. 자, 우리 다 서방이 붙이신장. 동쪽과 서쪽은 반대죠.
그렇죠.
그죠?
예.
자, 우리 대주님은 동쪽과 서쪽에 깃발을 뽑았어요. 이제 방향을 보는 거예요.
예.
나를 많이 드러내시나요?
나요?
본인을 드러내시는 스타일이세요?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낭중지추라는 표현 아시나요? 낭중지추.
아니.
주머니 속의 송곳이란 표현이에요.
음.
우리 대주님은 이 낭중지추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다 그래요. 우리 대주님의 조상의 업을 보면요, 신장의 줄이요 대감의 업이다 그래요. 우리는 대대로 집안에서요 대감님을 모시고 신장님을 모셨다 그래요. 그래서 요 신장 대감 쪽에서 우리 대주님의 몸주라고 보시면 몸주라고 보시면 맞아요. 신장에서 움직일 때는 나의 몸을 보호해주고,
나요?
어?
나를?
나의 본인, 나라고 표현하는 건 이제 본인이에요.
예. 예.
제가 이제 우리 대주님의 기운을 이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신장님에서 보호를 하실 때는 나의 몸을, 건강을 어떤 사고에서 보호를 해주시고, 대감에서 움직이실 때는 나의 재산과 직업과 가족을 보호해 주신다.
예. 예.
이렇게 나뉘면 돼요.
예.
요게 나의 몸주에서 움직여지는 기운입니다. 아까 낭중지추라 했죠.
예.
주머니 속에 송곳이다.
네.
나는 겉으로 드러내지를 않는 스타일이에요.
음,
우리 대주님의 기운은 꼭꼭꼭 감추고 있다가 한 번씩 송곳이 주머니 속으로 뚫고 나오는 식으로 숨겨놨다가 뚫고 숨겨놨다가 뚫고 나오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 하십니다.
네.
어찌 보면 이게 좋게 해석하면요, 굉장히 좋은 기운이에요. 겉으로 막 이제 허세만 떠는 그런 기운이 아니라 이제 남자들은 좀 우직한 면이 있어야 되죠.
예.
그죠? 묵직한 면이 있어야 돼. 막 촐랑대고 그런 기운이 아니라 우리 대주님은 그런 묵직한 기운으로 한 번씩 드러내는 기운이다 라면 맞습니다. 우리 대주님은 신장에서 나의 몸을 보호하고요, 대감천에서 나의 재산과 직업과 가족을 보호한다 그랬죠. 시작이 이랬습니다.
예.
이거는 우리 조상의 업입니다. 조상의 업을 나는 고스란히 물려받았다 합니다. 자, 전생에 나는 초가집에서 살았다 그래요.
예.
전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전생에 나는 초가집에서 살았는데요. 이 초가집 위에다가 기와집을 더 씌웠습니다.
음,
그럼 나의 가택 구조가 바뀐 거죠.
그렇죠.
초가집은 못 살았던 기운이죠.
예.
이에 어떻든 간에 그 옛날에는 농경사회였으니까 지푸라기가 많았으니까 초가집을 또 많이 지었겠지만 이 초가집에서 살았던 기운이 변화가 돼서 기와집을 더 씌우는 그런 형국이다. 변화가 생겼다 그러는 거예요. 내가 이 생에서 초가집에서 살아보셨나요?
추가요?
네.
살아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살아본 것 같아요? 이런 초가집에서 살았고 전생에서 초가집에서 살다가 기와집으로 더 씌웠기 때문에 번성을 했다 이거예요.
네.
변화?
예.
초가집을 기와집으로 더 씌웠으니까 뭐가 있으니까 더 씌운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죠?
네.
그러면은 초가집을 기와집으로 전생에서 더 씌웠다는 것은요, 이게 엄청난 큰 변화예요. 가택의 궁이 변한다는 것은, 그럼 가택의 궁이 변한다는 것은 가택의 기운이 변한다는 거예요. 어떤 조상의 업이든 우리 부모님의 업이든 그 기운이 변했기 때문에 내가 초가집을 기와집으로 더 씌운 거 아닙니다. 우리 조상수에서, 부모수에서 이 초가집의 기운을 기와집으로 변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전생에 기와집에서 살았던 기운을 이 생에 끌고 왔다. 끌고 왔다.
네.
기와집을 끌고 왔습니다.
예.
초가집을 끌고 온 거 아닙니다.
예. 예.
자, 이 생에 끌고 온 집의 숫자를 볼게요. 전생에서 기와집이 기와집을 늘리고 기와집이 기와집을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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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요. 이렇게 앞에 한 채가 있으면 뒤에 세 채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뒤에 세 채가 붙어 있어요.
예.
그러면 총 네 채예요.
예.
자, 네 채를 끌고 왔다. 집문서 네 채를 끌고 왔다. 그래요. 전생의 가택궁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자, 나와 배우자와 자손은 넷이었습니다. 전생에 우리의 자손은
예.
기와집으로 변화되는 순간 집도 번성을 하지만 자손들도 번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생에 나는 자손을 넷을 낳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생에 전생의 자식을 다 끌고 오진 못해요.
네.
옛날에 막 5, 6, 10씩도 낳았어.
네.
근데 지금은 그렇게 낳아서는 삶을 영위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예, 힘들어요?
아이들 옛날에 뭐 큰애가 작은 애 봐주고 작은 애가 봐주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자식의 숫자는 줄어요. 나와 배우자. 근데 끌고 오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 대주님은 끌고 온 게 뭐가 있냐면요. 대문 두 개를 끌고 온 게 이게 안타까워요.
음.
대문 두 개는 뭐냐면 배우자입니다. 배우자.
예.
배우자 두 개, 이제,
두 명. 네.
두 명, 대문을 두 개를 단다 그래요. 그래서 이 필요 없는 대문이 하나이냐 두 개 있느냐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건 재혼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재혼의 기운을. 그래서 이게 불필요한 거다. 그러면은 부셔버려도 됩니다. 대문 하나는 부셔버려도 됩니다.
예.
왜? 이 가택궁에 나와 배우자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가택궁에 나와 배우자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배우자의 방이 공허하면은 대문이 두 개가 여지없이 달릴 수가 있는데요.
공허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는 부셔버려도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죽을 때까지 대문 하나만 달고 가셔도 됩니다. 왜? 대감님 전에서 나의 가족과 나의 재산과 나의 직업을 보호한다 그랬기 때문에요. 그리고 내가 신장님의 보호 아래서 살게 되는 때는 나의 몸을 보호한다 그랬죠.
예.
나의 몸을 전체적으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예.
이거는 나의 명과 관련된 일입니다. 사고, 아까 그랬죠. 사고가 나더라도 나를 보호해주고, 응?
네.
요 단명살도 다 넘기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대주님은요, 78세까지 왕성하게 일을 한다. 왕성하게 일을 한다예요. 일을 못 놓습니다. 내 손에서 일을 못 놔요. 내가 굳이 안 움직여도 다른 사람들이라도 해야 돼. 나는 지시를 해야 돼. 내가 지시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지시를 해가면서 가야 되는 업입니다. 왜? 신장과 대감님의 몸짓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십니까?
네.
나는 우리 대주님은요, 여기가 살짝 지금 저한테 불편함을 주시고 계세요.
네?
요 가슴 밑 옆구리 쪽에 저한테 불편함을 주시니까요.
예.
여기는 좀 병원에 가서 좀 검사 좀 해보세요.
왼쪽이요?
응?
왼쪽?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저하고 이렇게 마주 보고 있으니까, 예, 요쪽에 저한테 불편함을 주시니까 가셔가지고 저는 뭐 어디에 뭐가 붙어 있는지 잘 몰라요.
예. 예. 예.
그런 쪽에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느 쪽에 불편함을 주느냐, 어느 이제 부위에 불편함을 주느냐, 그걸 병원에 가서 다스려 줘라 그러거든요. 가서 검사해 보세요.
예.
여기가 아주 불편함을 느끼시니까요.
예.
나는 배우자와 나의 재산은 분리를 하라 그래요. 어?
네.
분리를 해서 네 거 얼마, 내 거 얼마, 네 문서 몇 개, 내 문서 몇 개, 이런 기운으로 가셔야 돼요. 합쳐진 금액을 말씀해 주실 때가 있고요. 분리된 금액을 말씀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근데 분리된 금액으로 가라 그럽니다. 문서가 됐던 금전이 됐던 어느 한순간에 가면 이제 뭐 합쳐져 가지고 뭐 우리 자손들한테 떼어줄 거 떼어주고 나머지로 먹고 살아야 되겠죠. 근데 우리 대주님은 항상 내 주머니를 먼저 채워놔야 되는 사람이에요. 어? 내 주머니를 먼저 채워놔야 돼요.
예.
그리고 나서 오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낭중지추란 말이 괜히 나오잖아. 주머니가 항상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예.
이해하십니까?
예.
응? 아까 집문서 4개 끌고 왔다 그랬어요?
예.
아까 78세까지니까 이제 80세까지 부를게. 이제 80세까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예.
배우자가 1억이면 나는 2억. 어?
예.
배우자가 1억이면 나는 2억. 배우자가 2억이면 나는 4억.
예.
3억. 6억. 자, 나의 인생의 전환점은요, 40부터 시작이 됩니다. 인생의 전환점은
만 40을 얘기하는 거예요?
많이든 뭐든 40이에요. 저는 만 나이 저 안 따져요.
네.
그냥 음력으로만 따지는 것만 하지 만이냐 뭐 현재 나이냐, 전 주민등록상의 나이로 따집니다. 40부터 인생의 전환점이 오는데요. 6억에서 시작해서요, 12억으로 띄우는 넘어가는 그런 기운으로 올라갑니다. 우리 50, 이렇게 40에서 50으로 전환되는 시기에 이렇게 배수가 되는 그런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운을 가면서 내가 12억이 되면 너한테 2억 줄게. 어? 이제
반이라 그랬지.
아니, 내가 주는 거지.
아,
배우자 거는 나와 다른 건데 내가 그렇게 발생이 되면, 만약 12억이 발생이 되면 너한테 2억 줄게.
음,
반을 주질 않아. 이건 배우자의 기운 다 전혀 다른 기운이라고 했잖아. 내 주머니는 내 주머니고 배우자는 배우자의 주머니인 거예요.
네.
우리 대주님은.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우수를 주는 거지, 한마디로. 우수를 띄워주는 거야. 내 자식들을 위해서. 12억이 배수가 되면 얼마가 돼요?
24억이지.
24억이 되죠. 24억의 배수는?
48억.
우리 대주님은요, 70세까지 48억 정도의 자산을 보유하십니다. 거기까지예요.
끝까지예요.
거기까지. 그 뒤는 없어요. 그거 갖고 70대에 가서 내가 이렇게 분산을 시키나 봐요.
음,
70대에 가서. 그래서 아까 78세까지 왕성하게 일을 한다 그랬죠?
예,
그 왕성하게 일을 하는데 내가 시킨다 그랬잖아요.
예, 예,
내가 지시를 받는 게 아니라 지시를 한다 그랬죠?
예,
그러면서 분산을 시키나 봐요. 재산의 분배를 시키나 봐요. 애들한테도 그렇고, 사회에도 분산을 하나 봐요. 사회에도.
네.
우리 대주님은요, 나중에 사회를 위한 뭔가를 차리시나 봐요.
사회요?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뭔가를 차리시나 봐요.
네.
어떤 재단을 차리시나 봐요. 그런 기운을 가지고 계세요. 아까 집문서 4개. 48억을, 이게 48억으로 끝나는 기운이 아니거든요. 우리 대주님은. 근데 여기 48억에서 머무르는 게 더 벌고 싶죠? 응?
사람 욕심이 있으니까.
그지? 욕심은 한도 끝도 없는데 48억에서 머무르는 기운을 이렇게 봤더니 어떤 재단을 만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세요.
예.
그때 가서. 그래서 여기다가 한마디로 뭐 투자라는 개념은 아니고요. 여기다 분산을 해서 머무나 봐요.
음,
여기에서. 이것도 있으니까 하는 거겠지?
모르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기운을 끌고 오셨어요. 처가집을 기와집으로 더 씌웠다 그랬죠?
네.
이건 내가 재주가 좋아서 더 씌웠어 또. 전생에 조상의 업도 그랬고 부모의 업도 부모님이 있어서 부모님 때에서 더 씌웠다 그랬죠? 부모님 수에서 더 씌웠다 하잖아. 내가 씌운 게 아니라 아까 시작할 때.
예. 예.
근데 나도 더 씌우는 기운이 있는 거예요. 한 채는 부모님이 씌웠다면 전생에서 이 뒤에 지은 집들은 내가 더 씌운 집들이야.
음,
이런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요, 집을 늘리고 더 씌운다 그랬죠?
예.
그럼 개조한다는 거지. 개조 보수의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리모델링?
리모델링?
예.
그러면 건설, 건축 뭐 그런 기운으로 움직여질 수가 있는 거예요. 집을 다스려주는, 건물을 다스려주는 그런 기운. 남을 지시를 해야 된다고 하잖아.
예.
남에게 지시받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우리 배우자의 궁과 나의 기운을 이렇게 보면요. 배우자도 조상의 업을 받고 나도 조상의 업을 받았다. 배우자도 신장장군 대감의 몸주요. 나도 신장장군 대감의 몸주다. 양쪽이 같은 몸주를 가지고 계시네요. 나 배우자가 같은 기운을. 그럼 나와 배우자가 이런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요. 장군과 장군이 만나면 어때요?
싸우겠죠?
어?
싸우겠죠?
그지? 장군과 장군이 만나면,
네.
대감님과 대감님이 만나면 어때요?
똑같겠죠?
응? 똑똑한 척을 하고 서로 니 잘났다 나 잘났다 하겠죠?
네. 네. 네.
그죠? 그러면 니 돈이 또 뭐 달리 보면 이제 대감의 몸주들은 금전이 따라요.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요. 그러면 니 돈이 내 돈이냐 내 돈이 내 돈이냐 그러겠지?
그렇겠죠?
돈 타령을 또 하는 거야.
네.
응? 신장님이 움직일 때는 아까 이제 다섯 방위를 주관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너는 이리 갈까 나는 이리 갈까?
네.
아까 동쪽과 서쪽을 뽑았어요.
네. 네.
그죠?
예.
그럼 뭔가 의논을 할 때도요. 의견이 합의일치를 이루지 못해요. 어? 합의일치를 이루기가 힘들어요. 두 사람의 기운이 너무 같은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뉘어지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를 달리 차야 돼요. 여기는. <laughs> 여기는 그래요. 몸주가 같아요.
네.
몸주가 같아. 몸주가 같은데 직업은 달라. 여자고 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그 대주님의 기운에서는요, 자손의 궁이 하나가 약해요. 자손의 궁이 하나가 약하고요. 아까 배우자의 궁은 이런 면에서, 이러한 기운에서 합일치를 못 본다.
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이제 내가 열심히 번 돈이 있고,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번 돈이 있고, 조상에서 물려주는 상속 증여라는 게 있잖아요. 왜?
네.
전생에 이러한 몸주가 신장 장군 대감의 몸주고 초가집을 더 씌운 집을, 기와집을 더 씌운 기운이기 때문에 우리 대주님은요, 천하 없어도 조상에서 물려주는 재산이 발생이 됩니다.
요거를 이 생에 끌고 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 부모 존존이든 뭐 할아버지 존존이든 그래서 조상에서 물려주는 재산을 발생시킨다 그래요. 이해되셨어요?